서구 수준에 맞춰졌습니다. 저는 아무리 박정희를 옹호하지만은 우리의 민주주의가 이제는 한국적 민주주의로 되어가지고 특이한 예외적인 뭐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이제 우리의 민주주의는 미국, 유럽과 같은 수준의 민주주의가 되어야 되고 그것이 될 만한 사회 경쟁적 조건을 다 갖췄어요. 그러나 60년대, 50년대에는 그렇게 하면 나라가 망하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우선 나라를 살리고 그 다음에 민주주의를 한다 하는 이 노선을 이승만 박정희가 제대로 잡았다. 그분들이 그 세력이 40년 동안, 그러니까 1948년부터 1993년까지 40년 이상 나라를 통치를 하는 바람에 오늘 한국이 이렇게 와가지고 우리의 목표가 이제는 어느새 몇 년 전만 해도 우리 언론에 한국의 모델이 되는 국가는 강소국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스위스를 연구를 하자, 네덜란드를 연구를 하자. 대한민국은 아직도 그런 장고대 같은 소리 하는 사람이 있어요. 한국의 모델은 강소국이다. 한국의 목표는 강소국입니까? 한국 목표는 뭡니까? 강대국입니다. 강대국. 이미 강대국이 됐어요. 강대국이 세계 10개 안에 들어가면 강대국 아닙니까? 군사력은 세계 6등인가 그래요. 6등. 이집트 군사력이 47만인데 10등으로 나왔어요. 우리 70만이면 6등이 6등. 남북한 합치면 세계에서 3등쯤 됩니다. 3등. 과학기술 세계에서 특허 출원 건수나 이런 걸 종합하면 7등, 8등. 공업력 세계에서 5등 내지 6등. 어떤 사람은 실질적인 국력은 영국을 뛰어넘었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한국의 목표는 북력으로서는 강대국이고 민주주의에서는 서구 일류 국가의 민주주의와 법치를 해야 되고 그게 맞는 국민교양, 예절이 같이 이루어져야 된다. 더구나 우리가 인프라를 잘 깔아서 정보통신 IT 기술 분야에서는 이미 세계 5, 6등 안에 들어가 있다. 모든 조건이 한국은 강대국을 목표로 한다. 강대국이라는 것은 국력만 가지고는 안 되는 거죠. 국력, 경제, 복지, 법치, 사람들의 교양이 같이 가는 이것까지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제일 먼저 우리의 발전에 놀라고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놀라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하루하루는 좌익들이 옆에 있으니까 굉장히 신경질을 하지만 크게 딱 넓게 세계사의 흐름 딱 이렇게 보면은 이번에 이집트 사태가 바로 그런 시각을 갖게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런 게 왔느냐. 우리가 지금 이집트 꼴이 되어 있는 게 정상인데 우리가 지금 이 수준에 올라온 게 비정상적이고 이집트 꼴로 되어 있고 하는 게 정상인데 어떻게 이렇게 돼버렸느냐, 10대나 뛰었느냐 하는 것을 되돌아보면서 이승만 박정희 역할, 특히 군대의 역할, 우리 군의 역할에 감사를 <clears throat> 하면서 또 하나 빠뜨릴 수 없는 것은 이게 우리 실력으로만 된 거냐? 그게 아니다. 미국의 결정적인 도움을 결정적인 시기에 몇 번 받았다. 몇 번? 6.25 때, 한미상호방위조약 때, 최근에 북핵 등등 미국의 결정적인 도움이 결정적인 순간에서 한두 번이 아니라 여러 번 받았다. 친구를, 든든한 친구를 두었다 하는 것을 종합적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하는 하나의 화두로 시각을 제공하고 있는 게 오늘날 이집트 사태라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결정적인 것은 우리가 군대를 만들었다는 거죠. 이렇게 군대를 만들어서 군대가 건국의 초석, 호국의 간성, 근대화의 견인차, 민주화의 울타리 역할을 하면서 지금 통일을 할 수 있는 무력을 우리가 갖고 있다. 괜찮은 군대다. 교육기관이다. 세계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대학이다. 재학생이 70만 명이고 매년 졸업생이 20만 명을 넘는 6만 명의 교수 집단, 장교죠. 갖고 있는 대학에서보다 저는 교수입니다. 대학에서보다 군대에서 훨씬 더 많이 배웠어요. 지금까지 지나보면은 군대에서 3년 4개월 동안 근무를 하면서 배운 게 훨씬 더 많습니다. 이 군대를 우리가 가지고 있다는 것. 1945년 8월 15일에 우리 한국군 군번 1번이 누군지 아십니까? 이형근 육군 참모총장. 이 사람이 일본 육사 출신입니다. 56기 출신이에요. 이 사람이 그날 자기 친구 집에 가 있었습니다. 그 친구는 누구냐? 동기생인데 당시에 일본 육군 장관을 하던 아나미라는 사람 집에 가 있었습니다. 8월 15일 날 천황의 항복 연설이 있다는 것을 미리 안 일본 육군 장교단의 일부가 거기에 대해서 반대하는 쿠데타를 획책을 하고 있었어요. 특히 동경을 지키는 금위사단. 그런데 이 육군상 아남이라는 사람이 그런 모든 책임을 지고 이 사람이 자기 관사에서 할복 자살을 했습니다. 할복 자살. 보통 할복 일본 무사도에 보면은 습성이 할복 자살 혼자서 못합니다. 이렇게 배를 가로로 쫙 가르는 순간에 바로 뒤에 있었던 사람이 칼로 그 사람의 목을 칩니다.
그렇지 않고 자기 의지력으로 이렇게 배를 가르도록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옆에 도와주는 사람이 반드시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아나미라는 사람이 그걸 거부를 했어요. 나는 내 힘으로, 왜냐, 내가 부하들 이렇게 많이 희생시켰는데 무슨 면목으로 편안하게 죽겠느냐. 그래서 배를 갈라가지고 한 3시간 동안 출혈한 다음에 죽었습니다. 그 옆에 자기 사위가 있었어요. 그래서 자꾸 끙끙거리니까 제가 도와드릴까요? 하니까 끝까지 돕지 말라 해가지고 죽었습니다. 바로 그 집에 이 사람이 자기 동기생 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그 부인이, 이 육군 장관 아나미의 부인이 이 밥을 잘 차려가지고 이형근 대위한테 오늘 내가 급한 일이 있었으니까 어디 가야 되니까 아침은 이걸 꼭 먹고 가라고 하면서 밥을 한상 차려놓고 급하게 그 관사로 가서 자기 남편 시신수습을 했다고 합니다. 이날 이형근 씨가 누굴 찾아갔느냐 하면은 영친왕 이은, 고종의 아들인 영친왕 이은이 당시에 이 사람 또한 일본 육군 간부로서 육군복을 입고 동경에 살고 있었어요. 그래서 육사에 다니던 한국 사람들이 휴가가 오면은 이은공 집을 자주 찾아가서 위로를 받으려고 했는데 가면은 이은이 항상 일본말을 했다고 그래요. 일본말을, 한국말을 모르는, 그래서 몰랐다고 착각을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굉장히 좀 섭섭했다 그래요. 뭔가 위로를 받으려고 청년 장교들이 갔는데 조선 왕가의 이 적통인 이은공이 자꾸 일본말을 하니까 기분이 나빴답니다. 8월 15일 날 오후에 이형근 씨가 이은공을 찾아갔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유창한 한국말을 하더랍니다. 유창한 한국말을 하면서 비로소 자기 속을 털어놓더라고 그래요. 그 속을 털어놓은 말이 이형근 씨의 기억에 의하면 이겁니다. 무슨 충고를 하더랍니다. 충고를 하는데 이런 말을 하더라고 이렇게 기록이 됐습니다. 이은공의 이야기입니다. 조선과 일본은 다 같은 유교 국가이면서도 일본은 상무정신을 발전시켜 무사도를 전통으로 삼았는데 조선은 무를 천시하여 문약에 빠지고 문존무비, 즉 문을 존중하고 무를 비하한다는, 경멸한다는 뜻이죠. 문존무비라는 폐습을 이어오다가 결국엔 무사를 존중하는 일본에 병탄당하고 말았어. 나는 언젠가는 우리 조상들, 즉 조선 왕가를 대표하여 문약 풍조를 없애지 못하여 망국을 초래한 잘못을 우리 동포들 앞에 깊이 사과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귀국해가지고 군대를 빨리 만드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더래요. 이형근 씨한테. 그래서 이형근 씨가 그것을 명령이라고 생각하고 젊은 장병들을 데리고 한국 빨리 귀국해가지고 군사영어학교에 들어가가지고 일본 군번을 받아서 창군의 하나의 선두주자가 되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즉 조선 왕조가 왜 저렇게 됐느냐. 복잡하게 설명할 수 없이 이현공의 이야기대로 상무정신이 없어가지고 군대를 키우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건국을 하면서 군을 키우고 6.25를 통해서 세계적 강군으로 되어서 그 군대가 역사적으로 이런 이런 역할을 해왔다. 오늘날의 한국 역사의 끌어온 세력은 바로 그 군대다. 이 군대가 얼마나 고마운 존재냐 하는 것은 우리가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이번 이집트 사태를 보면서 국가 혼란기에 믿음직한 군대가 있다는 것은 얼마나 다행이냐 하는 것을 우리가 실감할 수 있게 되었으니까 우리가 강대국을 지향을 한다면은 이 강군을 반드시 유지를 해야 된다. 우리 흔히 이야기하기 좋게 설명을 하면서 통일된 이후에는 군사비를 더 줄이고 군대를 줄이고 그 돈을 가지고 경제개발을 쓴다고 하는데 거꾸로입니다. 통일된 이후에는 우리가 군사비를 더 내야 돼요. 지금보다 더 강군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 군사비가 2.8%밖에 안 됩니다. 지금. 미국이 우리보다 훨씬 더 한 4, 5% 더 많이 씁니다. 우리 군사비를 GNP의 4% 정도만 쓰면은 북한 정권은 무너지게 돼 있어요. 우리는 군사비를 아낄 때가 아니고 군사를 더 강화를 해가지고 한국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이 문약한 체질, 당파적인 체질을 더 확실하게 바꿔놓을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